형님, 저도 형님처럼 몸이 뻣뻣해서 킥을 못 차는데요. 근데 전 킥 게임을 잘하고 싶은데 현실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니면 <laughs> 원하는 스타일을, 스타일을 연습해야 하는 걸까요? 니네가 볼 때는 어때? 킥을 못, 뻣뻣해서 못 하시는데 킥 게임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현실을 받아들일지 뭐.
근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현, 일단 본인이 잘하는 거를 하는데 그 대신 킥 연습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 원래 저도 엄청 뻣뻣해가지고 다리가 안 올라갔어요. low kick, middle kick 생각도 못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차버릇 하니까 어느 순간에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이제 조금 하이킥까지 찰 수 있는 그 단계까지 왔거든요.
음. 음. 어, 어, 어.
그 흑일호 무에타이 가서 보면
<laughs> 흑일호 왜 다 이래 스승님이 하시는 체육관인데 대전이시면 뭐
아, 아.
예, 이, 이런, 이런 분을 킥을 차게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그렇지. 어, 대전이시면 흑일호 무에타이에 가셔서 저희 스승님께 배우시면 좋고요. 어, 잘하는 거하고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무조건 잘하는 거부터 해야 돼요. 여러분이 받아, 현실을 받아들이시는 게 맞아요. 우리 주식초보 천사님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냐 아니면 원하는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냐. 현실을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여서 해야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전에도, 지난주에도 우리 이창민 코치가 타격 쪽에서 막 타격 자세가 잘 안 나와요. 근데 제가 창민이를 어떻게 우리가 같이 훈련했냐, 얘를 레슬러로 일단 레슬링을 되게 많이 시켰어요. 스파링 시키면서. 그럼 지금 어떻게 됐냐, 결국 현실을 받아들이고 본인의 게임, 본인의 무기를 만드니까 지금은 창민이만의 타격이 생겼어요. 되게 까다로운 타격이. 약간 복서, 킥복서 같은 타격이 아니라 막 레슬링하고 섞여서 진짜 더럽게 나오는 타격이 생겼어요. 막 자꾸 머리 눌러서 깠다가 태클 쳤다가 그거 막으려고 했을 때 또 어퍼로 올라가서 치고, 떨어졌을 때도 잽 치다가 태클 치려고 했다가 뭐 어퍼 치고 훅 치고, 이렇게 만드시는 게 맞아요. 원하는 것만 했다가는 어 진짜 망하는 경우 많아요. 체육관 저희 하다 보면 완전 grappler인데 타격에 완전 재능 없는데 앤더슨 실바 제일 좋아한대. 어? <laughs> 그러면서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대. 저는 딱 얘기해요. 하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마라. 네가 잘하는 것부터 해라. 잘하는 것부터 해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왜? 왜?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시합 나가서 백 퍼센트 후회해요. 시합 나가면 상대도 나를 죽이려고 하고 달려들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타격 연습만 하고 나가도 어차피 그런 애들은 자기가 잘하던 걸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때 후회한다고요. 아씨, 관장님 말 들을 걸, 어, 내가 쓸 거 연습할 걸, 내가 할 거 연습할 걸, 이렇게 된다고요. 그때 후회하지 말고 평소에 해놔야 돼요. 평소에.
확실히 할 수 있는 게 있고, 예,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음. 나는 다행히 뭐 킥에 대한 욕심 자체가 아예 없어. 그래서 내 자아가 뭐 상처를 받고 이랬던 적이 전혀 없었거든. 어.
저는 오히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뭘 더 많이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어. 우리 태민이도 몸이 되게 잘 움직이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동작을 하면 거의 모든 동작이 다 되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건호도 마찬가지예요. 건호도 웬만한 동작이 다 되잖아. 이가 힘세지, 레슬러 출신이지, 유연하지 다 된단 말이에요.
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고민이 많아요, mma 오면. 그래서 누군가가 길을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엠엠에이는 뭐 이거 해 저거 해도 중요하지만 이거 일단 하지 마, 저거 일단 하지 마 되게 중요해요.